이렇게 돈이 계속 들어갈 줄 몰랐다. 중간에 나가고 싶은데 방법이 없다. 이런 말들이 요즘 정비사업 현장의 진짜 분위기입니다. 사업이 길어지거나 분담금이 예상보다 커지거나 갑자기 개인 사정이 생겼을 때 조합원들은 처분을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넘기고 정리하자 이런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길이 아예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조합 설립 전에 미리 팔려는 사람도 늘고 조합 설립이 임박하면 오히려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곳도 있습니다. 그 순간부터는 빠져나가기 어렵다는 걸 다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출 규제 상황도 매우 심각합니다. 재건축이나 재개발은 기존 집을 비우고 나가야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이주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런데 이 이주비가 충분히 안 나오면 사람들은 선택지 자체가 없어집니다. 강남처럼 사업성이 좋은 곳은 시공사나 금융권이 적극적으로 붙습니다. 조건도 상대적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외곽 지역이나 사업성이 애매한 곳은 상황이 다릅니다. 이 정도면 리스크가 크다. 이자 조건을 더 봐야 한다. 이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일정은 계속 밀리고 조합 내부에서도 말이 많아집니다. 그 사이에 금리는 오르고 분담금은 조금씩 늘어납니다. 결국 일부 조합원은 고금리 대출을 알아보거나 아예 포기하는 쪽을 택합니다. 이쯤 되면 정비사업은 집을 새로 짓는 사업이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버티느냐의 문제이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기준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직 실제로 부담금을 낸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현장에서는 이 얘기만 나오면 분위기가 한 번에 무거워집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얼마를 내야 하는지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면 괜찮다. 이 정도면 위험하다. 이런 기준이 있어야 판단을 하는데 지금은 그런 기준이 없습니다. 대상 단지는 쉰 곳이 넘고 일 인당 부담금이 꽤 많을 수 있다는 말만 떠돕니다. 정부는 폐지를 검토한다고 했다가 다시 유지 쪽으로 방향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마음 편하게 장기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요? 정비사업은 십 년, 길면 이십 년을 봐야 하는데 중간에 정책이 계속 바뀌면 사람들은 점점 지칩니다. 서울 강북의 한 재건축 단지. A씨는 이천십구 년에 이곳 조합원이 됐습니다. 입지는 무난했고 새 아파트만 되면 충분히 오를 거라고 봤습니다. 주변에서도 이 정도면 괜찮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처음 예상했던 분담금은 이억대였습니다. 그는 그 정도면 어떻게든 맞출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공사비가 오르고 금융비용이 늘어나면서 최종 분담금이 육억을 넘겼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조합원 지위는 이미 양도가 막혀 있었고 이주비 대출도 생각만큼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존 대출이 있어서 추가 대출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몇 달을 고민하다가 결국 현금 청산을 선택했습니다. 투자 원금도 다 건지지 못했습니다. 그가 나중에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간에 버틸 돈이 없어서 포기했어요. 최근 정비사업에서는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대출 규모도 크게 줄었다는 것입니다. 집값에 따라 잔금 대출이 이억, 사억, 많아야 육억 원으로 제한됩니다.
서울 인기 지역이라면 자기 돈이 십억 이상 있어야 입주가 가능한 구조가 됐습니다. 이쯤 되면 정비사업이 공급을 늘리기 위한 정책인지 아니면 특정 계층만 들어올 수 있게 만든 구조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B씨는 재개발 구역에 투자했습니다. 그녀가 투자한 지역은 관리처분 인가가 완료돼 현 상황에서 지위 양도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자금 부담이 커지면서 중간에 정리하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국 몇 년을 더 끌고 가야 했고 그 사이 다른 투자 기회는 전부 놓쳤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규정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 정비사업은 단기간에 집값을 올리는 수단이 아닙니다. 도시에서 새 집을 만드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규제가 겹치고 자금이 막히면서 사람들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는 묶여있고 대출은 조여 있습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사업은 늦어지고 갈등은 커지게 되겠죠. 서울의 한 재건축 단지. 이십 년 넘게 살던 집이 낡았고 엘리베이터도 없고 주차장은 늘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크게 불만이 없었습니다. 재건축만 되면 다 해결된다는 말이 모두를 위로해줬기 때문입니다. 이 단지는 재건축 추진이 본격화되자 외부 투자자들의 관심도 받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사업이 진행되면서 드러났습니다. 초기에 제시된 분담금은 크지 않았습니다. 조합원 대부분은 이 정도면 감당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숫자는 바뀌었습니다. 이억, 삼억, 그리고 사억 원대까지. 최근에는 오억 원 이상의 분담금이 산출됐습니다. 이런 사례는 특정 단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 강북의 재건축 단지, 강남의 노후 아파트, 경기 과천, 안양, 성남, 광명 등 수도권 재건축 지역 전반에서 비슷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본격화될수록 조합원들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분담금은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이 매일같이 오르던 시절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어제보다 집값이 더 올라 있었고 한 주가 지나면 수천만 원 올랐다는 말이 나오던 시기였죠. 그때는 누구나 말했습니다. 재건축은 무조건 오른다. 지금 안 들어가면 앞으로 기회는 없다. 정비사업지는 최고의 투자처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믿고 대출을 끌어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몰려들었습니다. 특히 조합 설립 직전, 사업 시행인가 직전 같은 핫한 구간에는 자금이 더 몰렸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 그때의 믿음은 완전히 깨졌고 시장은 혼란 그 자체입니다. 요즘 많이 보이는 글들은 이겁니다. 추가 분담금 폭탄에 조합원들 반발. 시공사 철수 사업 중단 위기. 조합 내부 분쟁 격화 소송전으로 번져. 정비구역 해제 검토에 투자자들 망연자실. 착공 못하고 중단된 채 오 년째 방치. 이런 글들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서울 한복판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재건축은 무조건 대박이라고 외치며 뛰어들었던 사람들은 지금 머리를 부여잡고 있습니다. 예상 분담금이 삼억이던 곳이 육억이 되어 나타나고 조합 총회에서는 못 내겠다, 과도한 부담이다, 이런 항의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구역은 조합장이 해임되고 어떤 구역은 건설사와 소송을 벌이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구역은 시공사 입찰이 연속 유찰되어 사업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사비가 폭등하면서 건설사들이 이 가격으로는 못 짓는다며 손을 떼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고 금융권의 대출 압박으로 조합이 마련해야 할 비용도 줄줄이 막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 조합 해산 얘기까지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조합 내부에는 사업을 아예 접자는 사람들과 지금 포기하면 더 큰 손해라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재개발 예정지라고 믿고 투자했던 사람들은 막상 몇 년이 지나도록 조합 설립조차 안 되는 현실에 좌절하고 있습니다. 재건축 단지의 경우 규제 강화와 완화가 반복되는 와중에 사업 단계가 일시 중단됐거나 아예 방치된 곳도 많습니다. 심지어 서울 한복판에서조차 사업 중단 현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건설사가 붙어 있어도 보증이 있어도 지자체가 지원해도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조합원들은 매달 이자만 내고 분담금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죠. 심지어 주택가격은 몇 년 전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그때 지금 아니면 못 산다. 재건축은 오른다. 여긴 무조건 대박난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그 말을 믿고 자신의 모든 돈을 쏟아부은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분담금이 집값만큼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감당하나요? 조합이랑 회사는 계속 싸우는데 도대체 언제 시작하나요? 집값은 떨어지고 사업은 중단되고 이주는 못하고 지옥입니다. 팔고 싶어도 안 팔립니다. 매수자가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 재건축 재개발 시장은 붕괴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붕괴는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 전역, 수도권 전역, 지방 대도시 전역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뜨거웠던 상승장, 정비사업지에 투자했던 사람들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이런 위험에 휘말릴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런 시장의 어려운 상황을 더 자세히 느끼려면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최고예요. 김정민 씨는 사십 대 중반 직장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서울의 재건축 아파트 이십일 평을 칠억 후반에 샀어요. 서울의 신축 단지를 얻을 생각에 로또다 싶었답니다. 그런데 이후 분담금 추정치가 발표되자 패닉 상태가 됐습니다. 분담금이 칠억에서 팔억이 나온 건데요. 그 돈이면 강남 중소형을 사겠네. 이렇게 생각하며 매물로 내놓으려고 했지만 시장이 얼어붙어 오억대에도 안 팔렸습니다. 그는 재건축 믿고 뛰어든 게 인생 최대 실수라며 후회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첫째, 공사비 폭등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 철근과 시멘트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랐고 인건비도 급등했어요. 둘째, 주변 학교 문제예요. 단지 옆에 학교들이 있어서 일조권 문제로 높이 제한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즉, 여러 제한 사항으로 사업 진행이 어려워졌죠. 이 불안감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억 후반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올해 사억 후반으로 급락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 중이지만 분담금 조율은 여전히 난항인 상황입니다. 주민들도 의견이 양측으로 갈려 혼란 속에 빠졌습니다. 이 사례 말고도 현재 서울 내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장이 많은데요. 이유는 사업성 부족, 주민 갈등, 시공사 미선정 등입니다. 영등포의 한 재개발 구역은 사업비가 팔천억 규모인데 사업이 멈춰 있어요. 공사비가 너무 올라 건설사들이 손사래를 쳤죠. 여의도 근처라 입지가 좋지만 재개발 기대에 투자한 분들은 지금 울상입니다. 재개발 사업 무산 사례가 쌓이면서 주변 가격도 연쇄적으로 떨어져 이천십구 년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박성준 씨는 오십 대 초반 대기업 직장인입니다. 상승장일 때 영등포의 재개발 예정지 빌라를 삼억 오천만 원에 샀습니다. 대출 이억에 저축까지 털어서 계약했습니다. 그런데 재개발 사업을 하겠다는 시공사가 나타나지 않았고 결국 시공사 선정이 유찰됐죠. 시공사가 없으면 사업 무산인가? 하며 불안해하시더니 결국 올해 사월 삼억에 급매로 팔았습니다. 손실 금액은 오천만 원에 수수료와 이자 그리고 세금이었죠. 과연 앞으로 사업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다음은 종로구의 한 재개발 구역 사례입니다. 이 지역도 재개발 무산으로 빈집이 방치돼 많은 사람들이 다니기 꺼려하는 지역이 됐습니다. 빈집들이 오랜 시간 관리가 안 돼서 창문이 깨지고 쓰레기도 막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이 지역은 역사적 가치 때문에 규제가 심하고 주민 동의율 미달로 사업이 여러 번 엎어졌습니다. 이 지역 재개발 기대에 투자한 분들은 지금 땅값만 보고 한숨 쉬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가장 비싸다는 강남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아파트, 이건 더 충격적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입주를 시작했는데 최근 터진 소식이 뭘까요? 가구당 추가 분담금 십일억이라는 소식인데요. 다 지어놓고 이제 와서 십일억 더 내라니 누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 단지는 청약 경쟁률 천이십오 대 일로 인기 폭발이었어요. 현대건설이 시공한 고급 재건축 단지죠. 그런데 공사비 미수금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잔금도 다 못 받고 준공 허가를 내줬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조합은 피에프 대출 상환을 위해 이천삼백억 규모의 자금 확보를 추진 중인데 아파트 전체를 담보로 걸어야 해요. 모든 대출을 조합이 떠안는 꼴이죠. 이영희 씨는 오십 대 초반 주부입니다. 강남 대치동 재건축 로또라며 기대했죠. 그런데 추가 분담금 십일억 소식에 쓰러질 뻔했대요. 이 돈 어디서 구해? 집 팔아야 하나? 하며 불면의 밤을 보냈죠. 그녀는 재건축은 로또가 아니라 빚더미였다며 한숨을 쉬셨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요. 농협중앙회에서 천칠백억 피에프 대출을 받았는데 현대건설이 연대보증을 섰어요. 건설사 보증 없으면 대출을 안 해주죠. 대출 상환을 못하면 현대건설이 책임져야 해요. 하지만 얼마 전 운동시설 매각 성사로 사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분담금 우려가 해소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느 수준까지 안정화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압구정과 성수동 정비사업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압구정 삼 구역과 오 구역은 토지 소유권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사업부지 일부가 과거 시공사들의 소유인 것으로 확인돼 소송전이 진행 중입니다.
토지 소유권 문제가 어떻게 매듭지어지느냐에 따라 일정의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대건설과 조합원들이 갈등을 어떻게 푸느냐가 관건입니다. 강북 최대 규모인 성수동 재개발 사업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팔조 원 규모의 사업으로 강북 한강라인 최대 프리미엄이 예상되는데요. 조합과 시공사의 마찰, 조합 내부 사정 등으로 대부분 일정이 밀리고 있습니다. 규모가 크다 보니 잡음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업들의 진행 상황에 따라 전반적인 재개발 재건축의 분위기가 바뀔 가능성이 있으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대문구의 북아현 이 구역도 빠질 수 없죠. 종교시설 반대로 갈등이 폭발했고 주민들은 성당 때문에 꿈이 날아갔다며 소송까지 했습니다. 북아현은 재개발 핫플이었는데 이런 사태라니 충격적이었는데요. 물론 시끄러운 일이 있던 이후 양측이 합의에 나서면서 재개발을 예정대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묘 앞 재개발 사업지도 시끄럽습니다. 최근 재개발 구역 소유주들이 사업 추진을 막는 정부에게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세운 사구역 땅 주인들은 정비사업을 저지하겠다는 정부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정부는 세계유산인 종묘의 가치가 훼손될 우려가 있다고 이 구역의 사업을 저지하겠다고 했죠. 하지만 땅 주인들은 이십 년 동안 개발을 추진해왔지만 아직 착공도 못해서 채무만 칠천억이 넘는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개입해서 재개발 사업을 막으면 손해가 막심하다고 법적 대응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종묘 앞 재개발을 둘러싼 논쟁이 정치권으로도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여러 정비구역들을 살펴봤는데요. 일부 지역은 갈등을 해결하고 원만하게 진행되는 반면 어떤 지역은 여전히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주민과 소유주들의 반대. 둘째, 공사비 폭등으로 사업성 저하. 셋째, 규제 강화와 해제 등 부동산 정책. 넷째, 동의율 미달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업이 틀어지게 되면 투자자들만 큰 손실을 맞게 됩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성공만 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요소도 많죠. 모든 부동산 투자가 그렇지만 정비 사업은 특히 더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